이 두 분은 결국 결혼까지는 못 간대. 왜냐면 조상에서 합의 잘 안 들어와요. 이유미님은 아직도 황동주님을 완전한 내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는데요. 그리고 나를 배신하지 않을 사람이라는 확신은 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다미원 이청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오늘은 원래 인물사주랑 뭐 띠운세만 많이 했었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궁합을 한번 부탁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네. 네.
선생님, 궁합도 괜찮으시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두 분의 성함과 사주 한번 들어볼 테니까 오늘 한번 잘 부탁드릴게요.
네. 네.
선생님도 아마 아시는 분도 포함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네, 근데 이영자라고 아시죠?
네. 네.
근데 이분이 선생님 그게 본명이, 아- 본명이 아니래요. 네, 본명이 이제 이유미라고 하고요.
어, 네. 네.
이유미, 그리고 생년월일은 육십칠 년.
원래 이, 이유미님은 어, 성별은 여자지만 이 사주팔자 기운이 남자의 기운이 강하세요.
네.
그리고 누구의 덕을 보고 사실 분이 아니고 어, 나, 내가 나로 일어나야 되는 분, 자수성가 하시는 사주팔자예요, 원래가요.
음,
네. 지금 어, 사회적으로, 지금 사회적으로 올라가 있는 그 위치보다도 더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음,
나중에 이분이 육십, 지금 오십구 세잖아요.
네.
육십 후반, 육십팔 세, 예, 육십 후반에 들어서서 그때부터는 진짜 존경받는 인물로, 예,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겠다 그러시네요.
육십 후반. 음, 아, 그래요.
정말, 예, 진짜 이분은 명예로 가시는 분이구나.
그럼 상대방은, 그럼 상대방은 좀 어때요?
돈도 있을 만큼 있어요, 이분이. 그래, 연애를 지금 이분이 처음 하는 게 아니에요. 이유미님이 과거에도 연애했던 경험들이 나와요. 그게 안 알려졌다 뿐이지.
음,
그리고 연애보다도 이유미님이 여태까지 살아오신 거를 보면은 연애보다도 음, 내가 성공해야 된다는 생각이 굉장히 강하셨다. 이분이.
어,
왜냐하면 집안 내 문제가 나와요.
음,
내가 돈을 벌어서 여기저기 줘야 돼, 많이요. 그래서 일, 일에 완전히 그 매진해서 이렇게 살아오신 것으로 보여지세요.
음,
그리고 주위에 사람이 많아요. 우리 유미님 주위에 사람이 많아.
아, 그래요?
예, 대체적으로 다 저, 전반적으로 봤을 땐 다 좋은 사람들이고, 어, 유미님 되게 인간적으로 괜찮은 사람이에요.
음, 음,
이런 사람이랑 친구 되고 싶다.
그래요?
<laughs> 예, 우리 유미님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어, 사람으로서?
예, 인간적으로 아주 인간미가 철철 넘쳐 이분이요.
아, 그 정도예요, 선생님?
그리고 알게 모르게 뒤에서 도와줘. 이거 알려지지 않게. 어려운 사람들, 힘든 사람 주위에 인맥 중에 있잖아요.
음,
알게 모르게 다 도와줘.
오, 그래요?
다 퍼줘. 근데 그게 다 나중에 훗날 보잖아요.
네네.
다 돌아와요. 어떤 식으로든.
어,
내가 이 사람한테 돈을 이만큼 도와, 이 사람 지금 급해가지고 도와줬어요. 그 이 사람한테 그만한 돈을 받지 못하더라도 이게 다른 식으로라도 다 돌아, 돌아온다 그러시고, 우리 유미님은 건강에만 좀 신경 써야 되겠어요.
네네. 어, 음, 네네.
건강이. 음, 혈압 고지혈증, 고지혈증이 나오냐 왜?
음,
당뇨 막을 수가 없어. 지금 당뇨 있나요? 혈압과 당뇨, 고지혈증 이거 막을 수 없어 이거.
음,
혈관계통 쪽에 신경 많이 쓰세요. <clears throat> 우리 동주님 한번 볼까요?
음, 네네.
우리 황동주님은 여태까지 내가 노력해온 만큼의 빛을 보지 못하신 분이에요.
음,
예, 노력을 많이 한 거에 비해서 어떻게 사회적으로 승승장구를 하지 못하셨어요, 이분이요.
네. 음,
음, 빛을 너무 못 봤다, 우리 동주님이. 어, 연예계 생활뿐만이 아니고 언젠가라도 내가 저기 지금도 사업하시나 모르겠네. 사업을 한 번은 내 인생에서 한 번은 하실 분이야, 이분이요.
음,
사업을 잘 하시려면은 사업가 줄력이 정확하게 내려와 있어야 되고 타고난 사업가 그릇이 정확하게 이게 들어와 있어야 되는데 줄력이 좀 약해요. 그래서 한계가 있지만 그래도 사업이 안 되는 분은 아니세요.
음.
동주님은 한 돌싱인가요?
어, 제가 그것까지 검색해 보진 못했어요, 이제.
<laughs>
어떤, 왜, 뭐가 보이시나요, 선생님?
예? 이분이 합의 들어왔던 여자가 하나가 나와서, 예.
네.
사주팔자가 합의 들어왔던 여자가 하나가 나와서 여쭤보는 거예요.
아, 그래요? 저도, 뭐, 그 정도까지는 저도 검색을 못 해봐가지고.
만약에 돌싱이 아니라면은 이 진짜 깊, 깊이 만났던 여자가 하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과거에. 예.
음,
동거를 했다든지, 예.
네네.
사주팔자끼리 합의 들 만큼의 어떤 육체적인 관계, 정서적인 관계가 깊이 있게 연결되신 분이 계세요. 황동주님은 <clears throat> 어떤 여자 만나야 되냐면, 황동주님 고집 되게 세요. 어? 욱하는 것도 있어요.
네.
누구나 욱하는 게 있지만 그 참지 못할 때가 있어요. 참지 못해. 막 확 가다가 엎어뜨려.
음,
뭐 하다가 한 가지 일을 하다가 <clears throat> 이거를 진득하게 쭉 밀고 나가다가 아니다 싶 판단력이 내려지면 확 갖다 엎어뜨리는 성미가 있으시고, 어, 우리 동주님께서는 어떤 여자를 만나야 되면 고집도 세고 누구 맞춰주고 배려하고 양보하고 이거 수용하고 포용하는 거 어려우신 분이에요.
음,
기본적으로 원래.
네네네.
<clears throat> 근데 지금 <clears throat> 우리 동주님께서 지금은 예전보다는 좀 더 가다듬어진 건 있어요. 그, 그래도 이 성향과 성미가 아직 남아있거든요.
음, 네. 네네.
그래서 동주님은 나보다 기운적으로 센 여자를 만나야 돼요.
음, 아, 그래요, 선생님?
그래야 순해져, 이분이요. 나, 예, 우리 동주님 같은 분은 일반적인 기운을 가진 평범한 여자분을 만나시면은 나쁜 남자가 돼요. 자꾸만 본의 아니게 자기 의도한 게 의도하지 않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응?
음, 아, 네네.
근데 <clears throat> 이제 동주님보다 기운이 센 여자가 들어와야 돼요.
음,
기운이 센 여자가 들어오면은 착해져, 동주님이요.
음, 그럼 두 분은 궁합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선생님?
<clears throat> 우리 궁합은 조상부터 봐야 돼요. 이 두 분은 결국 결혼까지는 못 간대.
아, 진짜요?
네, 결혼하면 이혼해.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왜냐면 조상에서 합의 잘 안 들어와요.
아, 진짜요? 아, 이유가 좀 어떤 것 때문에?
네, 동주님, 동주님한테 엮여있는 그 합의 들어왔던 여자가 있어. 뭐 어려워 이게.
아, 그 여자 문제로 인해서 그런 건가요?
쉽지가 않아, 쉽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관계가 끝나고 헤어졌다 하더라도 합의가 들어있는 경우에 이 합의가 풀려, 자동으로 원래 헤어지면 풀려나가, 풀려져야 되는데 안 풀려져 있거든요.
아, 네네.
예, 그래서 이게 다른 조상님, 다른 줄력이 차고 들어오는 게 어렵다 그러시네요. 결혼까지는 어려워. 결혼해도 이혼하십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아닙니다. 그럼 두 분, 그러니까 두 분이 약간 그럼 조상의 합의가 참 안 맞는 건가요?
동주님 죄송해요. <clears throat> 네, 조상에서부터 합의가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지만이 이 양쪽 부모님들도 마음이 맞아가기 시작해요. 이게 기간이 필요해요. 근데 이게 어느 이제 자, 집들마다 기간은 다 차별, 차이가 있지만은, 예, 그리고 나중에 조상의 합의 들어오고 순서가 이렇게 돼요.
음,
양쪽 부모님 마음이 맞아 떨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두 분이서 티격태격 하더라도 백년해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데, 요게 이제 궁합 볼 때 아주 중요한 거죠.
음,
음, 이혼수 없이 편안하게 백년해로 갈 수 있느냐, 이 두 분이.
음,
근데 우리 동주님이 글쎄 이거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네요. 이런 경우에 대체적으로 보면 합의 들어와 있는데 안 풀려 있는 경우는 인연이 아직도 이어져 있다거나, 아니면은 이, 인연이 끝났으면은 어, 이 양쪽 누군가 하나라도 합의꽃을 붙였다던가, 조상의 합의, 치성 합의 굿, 부적을 썼다던가 하는 뭐 한 거예요, 무속행위를.
음, 네. 아, 그래요?
응? 그렇지 않으면 이런 게 이럴 수가 없어요.
음,
아니면 헤어진 기간이 저 얼마 안 됐다던가 뭔가 있어요.
음,
합의가 아직 안 풀려 나왔어요.
음.
그리고 우리 유미님 결혼 안 하실 거예요. 우리 유미님.
아, 그래요?
네. 유미님께서 우리 황동주님하고 이, 만약에 공개 연애를 한다고 이렇게 발표를 하신 거면은 이거 엄청난 일이에요.
네네. 네.
우리 유미님 그런 사람 아니에요.
왜요, 왜요? 아, 좀 보수적인 편인가요?
<clears throat> 그럼요.
어,
어, 완전히 이분은 어, 말씀하시는 거 보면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개방적이신데 또 어떤 면에서는 되게 보수적인 면이 있으시고, 특히나 자기 커리어라던가 이미지 타격받는 거에 있어서는 아주 크게 신중하시고 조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거 공개연애 발표했다는 거는 동주님 엄청 많이 좋아하는 건데, 이거 인정하는 건데요.
네. 음, 네네. 와,
인정받는 건데요.
아, 진짜.
응?
또 이렇게 들은, 선생님한테 들으니까 또 새롭네요.
그 이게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두 분이서 만약에 결혼하시고 싶고 백년해로 살고 싶으시면은 이거 합의가 들어와 있는 여자 이거 풀어놓으면 돼요.
네네네, 네네.
그러면 문제가 없어요. 근데 무속 행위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게 문제죠.
근데 제가 들어봤을 때는 막 합의부라는 것도 있다고.
합의부 있죠.
그쵸?
예, 이게 인연, 그러니까 우리가 부부가 아닌데 부부 합의부를 쓰는 경우가 있고, 그쵸. 합의 치성, 합의 굿. 어쨌든 조상의 합의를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합의 굿을 하시던지 합의 부적을 쓰시던지 조상의 합의 치성을 하시던지 <clears throat> 조상의 합의를 보시는 이 어떤 무속행위를 하실 때는 아주 신중하셔야 돼요. 그 붙이는 건 문제가 안 돼도 풀어내는 것도 나중에 딴 사람 만나게 되면 그 문제가 되니까요.
아, 아, 이게 하, 하더라도 끝나게 되면은 또 문제가 생겨요.
그거 신중하세요. 헤어지게 되면은 재혼을 하더라도 만약에 어? 상대방 조상에서 못 치고 들어오니까요.
아, 신중해야겠네요.
그러면은 또 이혼 간단 말이죠.
아,
이혼의 고비를 넘겨가지 못하고. 그러니까 합의, 합의를 무속행위로 보신 분들은 무속행위로 두 분이서 갈라지셨을 때 분명하게 무속행위로 이거 합의를 끊어내야 된다는 거 참고하세요.
음, 음. 선생님, 그러면 그 처음부터 그냥 그런 거 없이 합의가 잘 된 사람끼리 만나면은 많이 문제는 없겠네요.
대체적으로 그래요.
아, 대체적으로 그래요?
예.
아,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이런 경우 특이 케이스예요.
아, 그런 경우는 그냥 결혼까지는 안 가는 게 서로한테 좋다는 말씀이신 거죠?
음, 결혼을 하더라도 이혼 고비를 넘겨가기가 어렵죠.
음, 그런 건 잘 고민해야겠네요.
우리 예. 이유미님은 아직도 황동주님을 완전한 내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는데요. 어, 지금 내 신뢰, 이 사람 황동주라는 분이 좋은 사람이고 정말 인정하는 거는 있어. 나도 인간적으로. 어, 근데 완전히 백 퍼센트 내 사람이라고 생각하진 않으신데요.
아,
그리고 나를 배신하지 않을 사람이라는 확신은 있다. 예, 유미님이 동주님을 바라볼 때에 그렇고, 유미님이 동주님 결혼을 하더라도 결혼 섣불리 하지 않으실 거야.
음,
우리 유미님. 우리 유미님이 결혼을 하더라도 둘이 먼저 동거를 하더든지 살아보고 하실 거예요. 우리 유미님 그렇게 섣부르게 막 지금 막 감정에 취해가지고 결혼 금방 결정 안 하신다 그러세요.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황씨 가문의 동주님께서 어, 황동주님은 우리 유미님을 바라볼 때 여성적인 매력도 분명하게 호감도 있고 이끌림도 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동주님은 우리 유미님은 굉장히 멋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음,
유미님이 가지고 있는 이 배경에 있어서 아주 크게 매력을 느끼고 있다.
음, 네네.
분명하게 이성적인 호감과 끌림도 있다고 했어요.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조건만 보는 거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예, 근데 황동주님은 유미님에 대한 존경심이 있어요.
아,
우러러봐, 우상처럼 봐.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유미님하고 연애를 한다고 했을 때 우리 동주님 착해져. 착해질 수 있어요. 우리 유미님 아주 남성적인 기운을 갖고 계신 사주팔자를 타고나셨기 때문에 웬만한 남자는 다 꺾어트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 오늘 여기까지만 봐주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네.
<laughs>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저희가 뭐 한번 더 보고 네, 얘기 나누면 될 것 같아서 오늘 여기까지만 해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네.
<laughs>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선생님. 또 다음에는 다른 분들로 한번 잘 부탁드릴게요.
네. 황동주님, 우리 유미님 예쁜 사랑하시길 바래요. 제가 기도드릴게요. 안 좋은 얘기 드려서 죄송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나온 대로 보는 거가 신점이기 때문에 이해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생님.